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비가 안 와가지고 걱정한 걸 보고 참 염려와 격려를 해줘 가지고 비가 와서 지금 온 고추밭에 우리고 촉촉하게 좋습니다. 오늘은 저는 일전에 영상을 올리면서 고추 곁순을 따지 않는다고 올렸는데요. 실질적으로 안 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하는 수 없이 이 밭이 한 800평 돼요. 이 밭이 지금 보시면은 쫙 한번 보십시오. 이 밭이 한 800평 정도 되는데 이게 지금 논입니다. 논 땅인데 이 고추 정식 해 놓고 한 달이 넘었어요. 한 달 약 한 10일 정도 됐는데 고추가 너무 안 커요. 그래 가지고 할 수 없이 밑에서 막 주렁주렁 달려가고 고추가 밑에가 땅에가 막 다 버려요 지금. 그래서 집사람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곁순을 그제하고 어제하고 이틀 동안 집사람하고 둘이서 다 제거를 했습니다. 제거를 하고 오늘은 줄을 띄우고 있어요. 밑에 한 줄 그 크립 걸었던 자리 줄 외에 그 위로 한 2차 줄을 쫙 매고 있는데요. 그 영상에 고추 크립을 걸고 그 다음번 줄을 어떻게 띄우냐고 자꾸 질문을 했었고 댓글을 달아주는데 오늘 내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두 줄씩 절대 안 띄웁니다. 이거 자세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처음에 크립 걸었을 때 이 줄이 지금 저쪽 이 파이프를 기준해 갖고 반대 방향에 갔죠. 반대 방향으로 가갖고 크립을 걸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위에 번에 이번에 띄운 줄은 이 줄하고 반대 방향 또 이쪽으로, 예를 들어서 이 줄은 동쪽이가 띄어졌으면은 동쪽으로 이렇게 감았으면은 이렇게 한번 감아 갖고 뒤쪽으로 감았으면은 이번 줄은 서쪽으로 정반대 방향 서쪽에다가 이렇게 감아 갖고 이쪽으로 나간 겁니다. 이렇게 지그재기 되는 거죠. 이렇게 지그재그로. 그러면은 이 고추는 밑에 줄은 반대에서 잡혀 있으니까 여기서 바람이 불어도 안 나가요. 그리고 반대 방향에서 바람이 불면 여기서 요거 줄이 걸리니까 또 안 자빠지고 이렇게 띄웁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면은 이게 뭔 좋은 현상인 거는 일반 가정 일반 재배하신 분들은 양쪽에 두 줄을 띄우니까 고추를 이렇게 잡아버려요. 오므라씩 묶어버립니다.
묶어요. 그런데 지금 이런 상태 띄우면은 물론 가지가 이런 식으로 한쪽으로 쏠리는 것도 있고, 또 이 사이사이 여기에 반대로 이렇게 가운데로 걸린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러면 가지 지 마음대로 벌어져요. 밑에서 창창 벌려서 나갑니다. 계속. 그리고 이제 이 파이프하고 저쪽 그 파이프하고 사이에다가 이제 그 지주대를 이걸 박으려고 이것을 갖다 여기다 이런 식으로 박을 거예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벌려서 Y자로. 이러면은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Y자로 벌어져 나갑니다. 이렇게 띄우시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동쪽에다 줄을 이렇게 감아서 띄었어요. 이 크릭 걸 줄을, 크릭 거는 줄을 한 줄만 이렇게 감아갖고 이렇게 감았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두 번째 줄은 반대 방향 서쪽으로 이렇게 걸어갖고 이쪽으로 나오는 거예요. 요 줄과 이 줄이 정반대로 엉키게끔. 그러면은 고추줄은, 고추대는 마음대로 가지가 퍼져요. 이렇게 모아지질 않고. 이제 두 줄 쳐버리면 이렇게 모아져 버린다고요. 그러니까 이 방법을 사용하시라고요. 잘 아셨죠? 그리고 제가 그 지난번 일전에 <clears throat> 비가 와서 고맙다고 할 때 그 인사드리면서 그 뭔 말씀을 드렸냐라면은, 고추밭에 고추 수확할 때, 고추 딸 때 모기 없이 고추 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오늘은 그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남도촌놈은 고추 지금 할 때 이게 정식 해놓고 한 달 동안에 총채벌레도 몇 마리씩 보이고 진딧물 같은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약을 한번 쳤어요. 한번 쳤는데 아직은 고추가 수확할 때가 아직 멀었고, 그러니까 쳤는데 이제 앞으로도 한 번을 수확할 때까지 한 번을 칠지 두 번을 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약 한 달 이상이 남았는데 그동안에 한 번을 쳐야 될지 두 번을 쳐야 될지는 모르겠고, 될 수 있으면 안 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이걸 칠 때 영양제도 주고 뭐 예를 들어서 약도 치고 할 적에 그냥 영양제하고 약하고만 치지 말고, 거기에다가 요즘에 한참 뭐 한 사람이 그런 게 막 유튜브에 막 여기저기 영상에 뭐요, 그 거스기 있잖아요. 그 주방에서 쓰는 주방세제, 이것을 가지고 뭐 진딧물을 없애고 총채 뭘 어차고 해쌌는데, 사실 그것 갖고 해갖고는 안 죽어요. 그거 하나 가지고는 절대 안 죽습니다. 물론 해보신 분들도 있고 효과를 보신 분도 있겠지만은, 저도 주방세제를 안 쓴 것은 아니에요. 씁니다. 쓰는데 거기에다가 무엇을 첨가를 하느냐, 여러분들 저거에 시장에 가면요, 재래시장 같은 데 가면은 백화점도 있으려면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저거 있잖아요. 우리 수정과 만들어 갈 때 계피를 싸이 싸요. 한 10,000원치 사면 한 1kg가 넘을 겁니다. 넘을 거예요 아마. 그놈을 사다가 한 1kg를 동글동글 잘라서 큰 솥에다가, 나는 그렇게 해요. 양이 여기저기 이제 사용할 양이 많기 때문에 그것을 1kg 정도를 사다가 한 돈 많이 산게로 그놈을 사갖고 와서 20리터 물 한 5개 정도, 4개 내지 3개 내지 4개 정도, 많게는 5개 정도 부어요. 그래갖고 솥에다 부어놓고 장작불을 거기다 딱 마놓고 하루 종일 푹 고입니다. 우리 솥 뺐다고 고듯이 푹 과요. 그러고 나면은 그게 쫄아들어 갖고 한 2, 30리터, 한 20리터, 한 30리터 정도 절반 이상 줄어요. 그때 이제 불을 끄고 그 물을 원액으로 씁니다. 원액으로. 그 물이 원액이 되는 거죠. 그 물이. 그러면은 내가 사용할 때는 그 물을 원액을 갖고 어떻게 쓰냐라면은 우리 20리터 기준해 가지고 20리터 기준에서 종이컵으로 약 한 개 정도 타요. 거기에다가 물론 주방세제도 타고 타갖고 그래갖고 뿌립니다. 엽면 시비를 하고 관주할 때도 뭐 써주기도 하고. 그러면은 이 계피 냄새가 사람한테는 향이 좋지만은 모기라든가 담배나방이라든가 이런 등등 벌레들한테는 치명적이에요. 냄새를 그렇게 싫어해요. 그리고 그 냄새, 그 계피를 뿌림으로써 그 고추 꽃에 그 고추의 향이 있잖아요. 향이 그 계피 냄새하고 혼동이 돼갖고 섞여 버려 갖고 인근의 주위 부근에 있는 모기라든가 그 담배나방이라든가 이런 벌레들이 못 날라와요. 꽃을 찾아서 못 와요. 벌이 꽃이 향이 나면 아카시아 꽃처럼 향이 나면 멀리서 그 냄새를, 향을 보고 찾아가서 꿀을 빨고 그런지 이 냄새 혼동이 나고 못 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개체수도 적고 그러다 보니까 없다 보면은 약도 안 치게 되고 이제 그런 방법을 쓰고요. 이제 그 살충제 쪽으로 쓰는 것은 아까도 말씀했지만은 그 주방세제, 퐁퐁 이런 걸 많이 쓰는데 나는 그걸 쓰기는 써요. 안 쓴 것은 아니에요. 쓴 대신에 거기에다가 무엇을 넣냐라면은 요새는 그 선물 세트로 어디에 보면은 거시기 많아요. 치약, 비누, 뭐 별게 다 들어있는데 각 집집마다 치약이 지금 그런 선물 세트 들어온 게 한두 개가 아니고 많을 겁니다. 겁나게 있을 거예요, 집이가. 안 쓰는 게. 그놈을 사용하십시오. 그것을 요새 보면은 한 개가 보통 80g인가 90g인가 그래요. 그놈을 물에다 바로 짜갖고 풀으면은 절대 안 풀려요. 100% 다 못 풀습니다. 손가락 사이로 막 주물주물 주물르면은 빠져가 이리 빠고 저리 빠고 그래갖고 미끄러갖고 빠져나가고 안 풀린 게, 푸는 방법은 그 우리 목욕탕이라든가 가갖고 몸에 때 벗길 때 때타올이죠, 때타올. 그 뭐 이태타올인가? 그거에다 집어넣어 갖고 거기다 짜요. 그래갖고 이 주동아를 꽉 잡고 1리터 병에 1리터의 물을 바가지라든가 세숫대라든가 이런 데다 따라 부어 놓고 양을 재서 그 물속에다 놓고 주물주물 하세요. 주동알에 밀려나지 못하게. 그러면 쫙 빠집니다. 풀려 나옵니다. 거기다 하든지 아니면 천에다 싸서 하든지 아니면 양발 속에 넣어도 되고, 그런 식으로 풀어 가지고 그것도 많이 넣어도 절대 작물에 피해 없습니다. 약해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것도 퐁퐁하고 치약하고 하면서 같이 뭐 20리터 퐁퐁 한 절반, 아니 치약을 한 절반 정도 이렇게 넣어서 해 놓으면은 진짜 꼬치에 모기도 없고 벌레도 없고 진드기 것은 다 뒤져요. 한 번에 아작납니다. 다 죽어요, 다 죽어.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러면 이제 고추밭에 모기약, 모기 안 뜯기고 다 수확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고추를 정식해 놓고 바로 안 죽어요. 고추 모종이 거의 한 달 정도 지나야만이 고추 모종도 죽기도 하고, 또 세균성도 와갖고 오글오글 해갖고 바이러스가 와서 저거 돼갖고 못 쓰게 된게 하고, 그러면 그거 다 뽑아내잖아요. 뽑아서 다 내불고 버리는데, 절대 지금 한 달 정도면 모종이 없죠. 다 버리고 없고 버려불고 내불고. 그런데 나는 그 죽어본 자리를 훤하게 비워놓지 않고 땜빵을 다 합니다. 모종이 없을 때 하는 방법, 땜빵 하는 방법. 고추는 정식으로 해놓으면 뿌리 쪽에 부정균이 나기 때문에 이 요런 고추 밑에 곁순을 따잖아요. 곁순을 따면 제일 밑에 거, 땅하고 제일 근접한 거 곁순을 따가지고 이런 식으로 삽목을 해 놓습니다. 손가락으로 뿡 눌러 가지고 손가락 한 이 정도 깊이 구멍을 뚫어서 거기다 집어넣고 양쪽에다가 흙으로 꽉 눌러놔요. 공기가 못 들어가게 꽉 눌러서 놔두면은 이게 지금 오늘이 한 이틀, 3일째 됐는데요. 지금 이거 싱싱해요. 살아있어요. 삽니다. 100% 삽니다. 뿌리가 나오고 한 5일 정도 지나면 뿌리가 나오고 딱 이거 일어서요. 이렇게 정상으로 딱 일어서 가지고 이런 것들하고 같이 크면서 같이 수확이 돼요. 그러니까 훤하게 비워놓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삽목을 하세요. 그러면은 부정근이 생기니까 고추 뿌리가 나와요. 그래갖고 그 모종이 노화돼 갖고 안 좋은 것들 막 기를 쓰고 살리려고 하지 마시고, 또 바이러스 걸린 것들 그 약 쳐갖고 돈 들여서 저거 하지 말고 과감하게 뽑아불고, 이 고추 겨순 나온 것들 최대한 밑에 것들 따가지고 이렇게 삽목을 하십시오. 그러면은 다른 고추들하고 거의 흡사하게 거의 동시에 수확이 됩니다. 그게 커갖고 그렇게 하시고요. <clears throat> 또 뭘 말을 하려고 그랬는데 생각이 안 나고 또 잊어버렸네요. 이렇게 또 저것 하면은 또 좋은 정보가 있으면 또 올려드릴 거니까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또 나 이거 해놓고 줄 다 띄워놓고 지금 저 거슬이 가야 돼요. 또 고구마 심을 자리에 노타리 해야 유황 뿌리고 염화가 황산가리 넣고 해갖고 고구마 노타리에서 두둑지 갖고 고구마 심어야 되거든요. 지금 눈끌이 많이 뻗었는데 그거 하러 가야 되니까 여기서 줄이고, 하여튼 구독 눌러 주십시오. 그러면은 좋은 영상, 정보가 되는 영상, 돈 되는 영상 자주 올려드리겠습니다. 남도촌놈 신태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